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경 소장입니다. 오늘도 강산부동산티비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포항시 북구 환호동 조용한 주택가에 위치한 완전 신축급으로 올수리되어 수익률이 많은 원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요즘은 포항 전역의 원룸이 공실이 없어 원룸의 인기가 최고에 달하고 있으며 건축비와 인건비의 급상승으로 추가 공급도 되지 않은 지 오래되어 인기가 계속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환호동은 양덕동과 장성동 그리고 영일만 신항과 산업단지와 근접하여 원룸의 수요가 많은 지역입니다. 기존의 구축 원룸은 주차법 등이 완화된 시점에 건축되어 상대적으로 방이 많고 룸의 크기가 상대적으로 많이 큰 게 특징이지만 자체 주차장이 적은 단점이 있습니다. 본 원룸은 골조 상태에서 완전 올 리모델링하여 신축급으로 룸은 원룸 열두 개로 구성되어 있고 주인 세대는 없습니다. 대지는 준주거지역으로 건폐율은 칠십 퍼센트, 용적률은 오백 퍼센트이며 면적은 이백이십사 점 오 제곱미터 육십팔 평입니다. 주변에는 작은 소형 빌라와 단독주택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삼 호로 삼십 미터 육 차선 대로의 한 블럭 이면에 위치하여 접근성이 좋으며 뒤쪽도 산을 접하여 원룸 주거지역으로 조용하게 좋은 환경입니다. 원룸 건물의 면적은 일 층은 백십오 점 팔 제곱미터 삼십오 평이며 원룸 네 개로 구성되어 있고 각 층별 네 개씩 전체 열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층은 백십오 점 팔 제곱미터 삼십오 평, 그리고 삼 층은 백십이 점 이 제곱미터 삼십사 평으로 건물의 전체 면적은 삼백사십사 제곱미터 백네 평입니다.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조 전체 삼 층이며 천구백구십칠 년 시월 칠일 준공된 건물로서 전체 신축급으로 올 수리하였습니다.
각 룸별 옵션은 세탁기와 에어컨, 냉장고, 티비, 그리고 전기 인덕션으로 풀 옵션을 갖추어 주었습니다. 현재 마감공사가 부분적으로 진행 중이며 미흡한 부분은 마감까지 그리고 하자 보수까지 완벽하게 처리해드리는 조건입니다. 전체 원룸 열두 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보증금은 삼백만 원과 월세는 삼십오만 원으로 전체 월세 수입은 보증금은 사천만 원과 월세는 사백이십만 원입니다. 본 원룸의 대출은 현재 일억 칠천만 원이며 승계가 가능하고 이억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매매 금액은 사억 육천만 원이며 대출금과 보증금을 제외한 자부담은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대출 이자까지 제외한 순월세는 삼백사십만 원으로 이억 오천만 원 투자로 월세 삼백사십만 원이 가능한 원룸으로 투자 수익률은 십삼 점 사 퍼센트입니다.